커피를 마스터하기 위해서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십니까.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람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좀 오래됐는데요, 원두 등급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어요. Commercial, microlot, specialty, 요 세 가지 구별 방법과 함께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론으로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 맛 차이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커머셜하고 스페셜티 요 두 가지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지 오늘 한번 그걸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구하시기 쉽게 비교적 저렴한 걸로 선택하다 보니까 콜롬비아로 선택됐고요. 커머셜급은 콜롬비아 후일라 수프리모입니다. 그리고 스페셜티급은 콜롬비아 안티오키아 산타로사 수프리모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역명 안티오키아는 많이 빼고 그냥 줄여서 콜롬비아 산타로사 수프리모라고 많이 부르고 있고요. 스페셜티 이름은 확실히 길죠. 산타로사는 농장 이름입니다. 자, 일단 이 두 가지 한번 정보를 비교해 볼게요. 먼저 스페셜티급인 산타로사 정보를 한번 보자면 재배 고도는 천칠백에서 천팔백 미터고요. 품종은 카스틸로, 단일 품종이네요. 자, 카스틸로? 카스틸로 하면 또 많이 생소하시죠? 그런데 제가 이거 분명히 카스틸로 한번 언제 언급은 해본 것 같아요. 콜롬비아 후일라 리뷰하면서 언급했었나? 자, 아무튼 그래도 안 보신 분도 계실 테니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이 품종은 콜롬비아 커피 연구센터에서 오 년이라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만든 품종인데요. 카투라의 인공 교배종이고요. 콜롬비아의 커피 미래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에 처음으로 소개가 되었고 이천십 년서부터 카투라 대신 이 카스틸로, 이 품종으로 많이 대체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가공법은 washed겠고요. 그리고 이제 후일라를 한번 볼게요. 후일라는 재배 고도가 천칠백 미터예요. 품종은 카투라, 카스틸로 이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가공 방법은 washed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것만 보시면 이게 맛 차이가 날까요, 과연? 좀 의구심이 드는 비교죠. 자, 근데 테스트 전에 맨날 저만 마시고 저만 평가를 하니까 이게 좀 많이 의심이 되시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좀 다르게 다른 분을 초대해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블라인드 테스트 대상자가 요 마이크를 사주신 분인데요. 그 형님이 마침 제 카페에 오셔서 원두를 사가실 때 제가 얼른 붙잡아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참고로 이 형은 커피 쪽에서 종사하시는 분은 아니고요. 대신에 커피를 좋아해서 카페인의 중독은 확실히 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커피 애호가죠.
노란 색깔. 아, 오케이. 명확해. 노란색이 커머셜, 그리고 이 갈색이 스페셜티. 이거는, 이건 확실해요. 검은 색깔에 비해서 노란 색깔이 뭔가 되게 마이너한 느낌이에요. 뭔가, 뭔가 밀집도가 많이 빠졌고요. 여기에서 느낄 수 없는 그 진한 body감이나 그런 묵직한 것들이 지금 여기 다 몰려 있어요.
자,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고요. 한 명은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 아내한테도 물어봤습니다.
이게 스페셜티. 이게 커머셜.
이유는?
이게 더 맛있어.
아, 참 이게 성의가 없지 않아요? 좀 너무 간단 명료하죠? 맛있어서. 선택한 이유가 맛있어서랍니다. 과연 이분들이 정확하게 맞추셨을까? 네, 두 분 다 정확하게 스페셜티를 선택하셨습니다. 저도 한번 비교해서 마셔봤는데요. 확실하게 두 개의 차이점이 큽니다. 이게 같은 원산지여서 그런지 분명히 맛의 뉘앙스는 비슷합니다. 그런데 그 특유의 향미랑 입안에 가득 채워지는 그 풍미가 확실히 스페셜티가 압도적이더라고요. 아, 그리고 테스트가 끝나고 형님이 덧붙이신 말씀이 있었는데 혓바닥이 존재한다면 못 맞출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원산지도 똑같고 가공법도 똑같고 다른 게 있다면 고도는 뭐 얼마 차이 안 났고요. 그리고 품종도 그냥 카투라 하나 추가된 건데 카투라도 아라비카잖아요. 카투라도 분명히 좋은 품종이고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맛이 확연하게 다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잠깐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커피 농장에서 커피를 대량으로 수확을 하겠죠. 그런데 그 중에서 농장에서 특별하게 소량으로만 관리하는 커피가 있습니다. 네, 그게 바로 microlot이죠. 농장에서 그 microlot을 에스씨에이로 보낸 다음에 백 점 만점 중에 팔십 점 이상을 받으면 스페셜티라고 명칭을 부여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커피 농장에서 소량으로 특별 관리하는 이 커피들은 당연히 지역 납품을 안 하겠죠. 따로 에스씨에이를 통해서 스페셜티라는 명칭을 부여받거나 아니면 그냥 microlot이라고 판매를 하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microlot도 어떻게 보면 스페셜티랑 거의 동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까지 특별 관리를 해서 판매를 하는데 맛의 차이가 당연히 나겠죠. 오죽하면 혓바닥이 있으면 누구나 구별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물론 취향 차이는 있을 겁니다. 스페셜티가 향미적인 부분이 뛰어나다 보니까 산미라든지 꽃향이라든지 과일 맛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나와요. 만약에 이런 맛을 부담스러워 하시거나 싫어하시는 분들은 커머셜을 선택하시겠죠. 이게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물론 이게 돼지하고 소니까 적절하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같은 고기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그 비싼 소고기보다는 돼지고기를 더 좋아해요. 더 맛있어하고. 그런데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말하면 너는 고기 맛을 모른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소고기도 물론 맛있지만 돼지고기가 더 맛있다고 느껴집니다. 저는 이 개인적인 취향의 차이죠 뭐. 자, 그러니까 스페셜티라고 이렇게 너무 띄워주지만 말고 분명히 개인 취향의 차이는 존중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